서울시 소문난 서울점집. 숨겨진 투자운을 깨우는 현명한 선택. 논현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인생에서 성공적인 투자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지만 그 길이 늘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에서 전화 상담을 요청하신 삼십 대 후반 여성 직장인의 사례를 통해 숨겨진 투자운을 깨우는 현명한 선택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번의 투자 실패로 지친 분들께 희망과 용기를 주는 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매번 투자할 때마다 손실을 보고 있어요. 오늘의 상담자는 논현동에 거주하고 있는 삼십팔 세 여성 직장인이셨습니다. 직장에서 인정받으며 안정적으로 커리어를 쌓아왔지만 노후 준비를 위해 여러 차례 투자를 시도할 때마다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고 계속해서 큰 손실을 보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식, 코인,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를 시도해 보았지만 운이 따르지 않는지 손해만 반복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상담자님은 이제는 자신감마저 사라지고 투자를 계속해야 할지 포기해야 할지 큰 혼란에 빠진 상태였습니다. 현재의 경제 상황과 시장 흐름을 정확히 읽으십시오. 첫 번째 신령님의 조언은 세계 경제의 흐름과 한국 시장의 변화를 예민하게 읽고 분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최근의 글로벌 경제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유럽 경제의 침체 등 불확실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국 또한 금리 인상과 부동산 시장 침체로 투자자들이 예측하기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투자자의 감정적 결정은 큰 손실을 가져오기 쉽습니다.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시장을 분석하여 정확한 타이밍과 분야를 선택해야 합니다. 지금은 안정성이 높은 분야에 소규모 장기 투자부터 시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투자 실패의 원인을 명확히 분석하고 개선하십시오. 두 번째 신령님의 말씀은 과거 투자 실패의 원인을 철저히 분석하라였습니다. 손실을 반복했다면 과거의 투자 패턴과 결정을 철저히 되돌아보고 어디서 실수가 있었는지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투자는 감정에 따라 움직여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철저한 분석과 검증된 전문가의 조언을 토대로 투자를 실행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또한 한 분야에 모든 자금을 집중하기보다는 안정적인 분산 투자로 위험을 최소화하십시오. 안정적인 접근법이 결국 성공 투자로 이어질 것입니다. 금휘궁 신령님의 강력한 조언. 첫째, 절대 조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시장 상황을 차분히 분석하십시오. 신중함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둘째, 한 번의 손실에 좌절하지 마십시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다음 투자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반드시 개선하십시오. 셋째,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투자를 기본으로 삼으십시오. 짧은 기간에 큰 이익을 기대하지 말고 작은 성공을 차곡차곡 쌓아 나가십시오. 지금 겪는 어려움은 반드시 좋은 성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투자운이 밝은 미래로 향하도록 온 정성을 다해 축원합니다. 반드시 성공적인 투자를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